이 간짜장인데 이 간짜장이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네. 물이 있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꾸덕꾸덕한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왜 간짜장이 물이 떨어지는 것 같냐 이거. 서운하구만. 여기 그래도 김포 화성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중국집이거든. 꾸덕꾸덕하긴 하다 엄청. 아, 우선은 면이 생면 같지는 않고 면이 좀 흐물흐물거리네. 이거 너무 꾸덕대니까 이제 호로록이 안 되네. 조금 단편이고 탱탱하고 호로록이 안 돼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이빨 없는 어르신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긴 하거든.
거기다 재요?
면, 면이 뭔가 떡 같아, 떡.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엄청 맛있는 것도 아니고 맛집인 것 같기도 하고 맛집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러네. 맛이 없지는 않은데 엄청 맛있지도 않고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춘장 맛은 되게 진하네. 이 간짜장인데 이 간짜장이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네. 물이 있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꾸덕꾸덕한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왜 간짜장이 물이 떨어지는 것 같냐 이거. 서운하구만. 여기 그래도 김포 화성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중국집이거든. 꾸덕꾸덕하긴 하다 엄청. 이 간짜장인데 이 간짜장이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네. 물이 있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꾸덕꾸덕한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왜 간짜장이 물이 떨어지는 것 같냐 이거. 서운하구만. 여기 그래도 김포 화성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중국집이거든. 꾸덕꾸덕하긴 하다 엄청. 이 간짜장인데 이 간짜장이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네.